운동권의 외교의 끝은 고립과 파국뿐입니다. 정권의 보은 외교, 국민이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이재명의 한계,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 아니, 사람은 많습니다만 제대로 된 인간이 없다라는 게 이재명 정권에서 다 보여지는 게 아닐까. 김민석을 시작으로 강선우까지 참 기가 차고 <laughs> 코가 차는 한심한 인사들 뿐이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런 식이면 국민들 앞에 낯이 부끄러워서라도 이 장관직에 대해서 고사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보좌관들까지 이 고소 고발을 남발해가면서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니까 빨리 이재명 정권의 끝을 앞당기는 것 같습니다. 국내 정치도 이렇게 말아잡숫고 있지만요. 외교는 더욱 심합니다. 그런데 이 좌파들의 댓글을 보니까요. 이것이야말로 이재명의 실용 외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정신 차려야 하는 겁니다. 그냥 중국 가서 살든지 북한에 가서 살든지 당신들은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이 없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데요. 외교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운동권, 보훈만 남은 이재명 정권의 유럽의 특사쇼를 보면 여러분들이 할 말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의 외교 기조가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죠. 아마 여러분들 트럼프와의 관계, 관세로 때려 맞는 부분, 그리고 직접적으로 트럼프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 브라질 룰라 대통령을 향해서 이야기한 부분, 그것이 곧 이재명에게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발발 떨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진짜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특사 외교 명단을 한번 보시면요. 기가 찹니다. 추미애 강금실 전 장관이 이 유럽 쪽의 특사로 포함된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인사 논란을 넘어서요, 대한민국의 외교의 근본을 무너뜨렸다라는 점이 정말 비극적인 신호탄이죠. 외교는 국가의 명운을 좌우하는 신성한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정부는요, 그냥 국내 정치의 보은수단으로 전락시키는 오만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고위 외교 채널은요, 사실상 단절 상태죠. 정권은 외교의 최전선에 아무런 경력도 실무 언어 능력도 없는 법조계 출신 운동권 정치인들을 특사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관세 폭탄을 경고하고 한국을 향한 불신을 공개적으로 표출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미국이 아닌 유럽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외교는커녕 공직에서조차 오래 떠났던 인물을 선택하면서 국제 외교 무대에 자해에 가까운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외교적으로 고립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주미대사 공석이죠. 미국의 경고는 현실이 되고 있고요. 한국의 외교는 방향을 잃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정부는 외교보다 코드, 보훈을 국익보다 내 편 챙기기를 선택했다라는 거죠. 유럽은요, 운동권 외교를 받아줄 수 있는 놀이터가 아닙니다. 추미애, 강금실은 외무 경력 전무하죠. 영어나 불어나 실무 소통도 불투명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외교 무대에 나선다, 이런 사람들을 외교 무대에 내세운다라는 건 국가의 품격을 훼손하는 자해 행위다라는 거죠. 두 특사 자격 문제, 사실 강금실, 추미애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말이죠. 이건 정치 보은적 성격을 띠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과 외교 단절이 초래할 외교 경제적 피해를 강경 보수의 시각에서 구체적으로 다뤄볼 생각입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파 플랫폼 강화를 위해 가지고요. 구독자몰 운영 중입니다. 백화점 납품급 프리미엄 상품 가득합니다. 직접 검수합니다. 제철 과일은 주문 후에 수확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농가가 직배송 해드리죠. 나머지 상품 또한 직배송으로 착한 가격에 굉장히 좋은 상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가와 기업 살리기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미애 강금실 이 두 사람 외교 경력이 있냐라는 거죠. 외교 경력은 부재한 게 명백한 사실입니다. 외교관 출신도 아니고 국제기구 경험자도 아닙니다. 정치적 배경만으로 국익을 책임지는 외교 사절단으로 임명됐다라는 건 사실상 심각한 인사 실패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의 외교를 몰락하는 상징이 되는 사건이다라는 거죠. 프랑스와 영국, 저는 이슈가 있는지 묻고 싶은데요. 지금 프랑스와 영국에 이렇게 특사를 보낼 만한 현안이 뭐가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들이 답을 할 수 있을까? 프랑스의 무슨 현안으로? 저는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영국 또한 팽당하지 싶습니다. 영국 이퀄 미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될 것 같고요. 프랑스도 한 번씩 미국에게 잽잽잽을 날리지만 사실상 프랑스도 미국과 함께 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자, 그런데 프랑스와 영국이 단순한 우호국으로 생각해서 그냥 특사를 파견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이다라는 거죠. 이 프랑스와 영국은요, 국제 질서를 주도하는 외교 강국입니다. 그들과 관계 재정립은요, 섬세한 전략이 필요하고요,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근데 이재명이 이 외교, 이 유럽 외교를 두 운동권 출신인 법조인에게 맡겼습니다. 정작 가장 중요한 미국과 외교는 공백 상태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미대사 공석이죠. 이 주한 미국 대사에 거론되고 있는 3인이 또 후덜덜합니다. 고든창, 아우 박사님 꼭 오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모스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장 유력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오늘 2시에 인천공항에 도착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셸 박 스틸 공화당 하원 의원입니다. 여기서 잠깐, 잠깐 좀 빼서 지금 공화당이요, 이 민주당과 하원 의원이 뭐 10대 10, 10명씩 이렇게 차이 나는 게 아니라 한 두세 명 정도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공화당 입장에서는 하원도 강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미셸 박 스틸을 저는 다시 공화당의 하원으로 움직이는 카드로 쓸 것 같고요. 가장 유력한 카드가 두 사람, 고든창 박사와 지금 모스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은요, 주한 미국 대사가 공석으로 대사 대리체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비판하면서 관세 폭탄을 예고한 상황이죠. 브릭스에 참여했다라고 판단됐을 시 미국이 봤을 때 10% 추가로 관세가 더 때려질 거야. 이재명 뚝배기 빵 예고했습니다. 이재명은요, 뭐 트럼프의 가랑이 사이에도 기겠다. 5200만 국민을 위해서라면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냐. 그러나 나는 만만치 않다라고 큰소리 빵빵 치더니 지금 뭐 미국과의 갈등에 피하려고도 하지 않고 해소하려고도 하지 않고 모른 척 못 본 척 옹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오히려 친중 노선을 고수하고 있죠. 미국과의 거리두기를 정당화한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86세 무직 할배를 미국 특사로 보내겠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CIA 신고가 한창이다라고 하는데요. 이 86세 무직 할배가 특사로 거론되자 이제 예전에 했던 발언들이 소환되기 시작했죠. 세상에나 트럼프 대통령을 미치광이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미치광이다. CIA 신고가 가득가득 됐고요. 미국의 특사로서 갈 때 과연 문이 열릴지 그것도 의심스럽다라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영국과 프랑스에 추미애와 강금실을 보낸다. 이 추미애하고 강금실은요, 문재인 정권 시절에 검찰개혁이라는 명분 아래에서 정치를 했던 대표적인 코드 인사들입니다. 특히 이번에 특사 임명은요, 외교가 아닌 내부 정치의 연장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국민은 이들을 통해서 외교적 성과가 아닌 정권 내 결속 강화를 위한 도구로 쓰이고 있는 현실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나 좀 이렇게 딸랑딸랑 거려준 사람들 다 한 자리씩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같은 운동권 외교는요, 단순히 실효성 없는 수준을 넘어가지고 국익에 실질적 피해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한미 자유무역협정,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FTA. 이거 재협상에 지금 이 두 사람이 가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유럽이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이들을 만나서 뭘 얻어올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배터리 등 첨단 산업 분야의 규제 강화 등이 눈앞에 닥쳐있는 현실적 위기죠. 이재명 정부의 무능한 외교가 초래할 손실은 말이죠. 고스란히 국민의 삶을 위협하게 된다라는 거죠. 14일입니다. 오늘입니다. 이 유럽연합, 프랑스, 영국, 인도 등의 이 4개국의 대통령 특사단을 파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간다라는 거죠. 국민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자리 줄 거야. 나는 대통령이니까 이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이 명단을 보면서 국민들이 떠올리는 건 뭘까? 유럽의 단체 관광, 아줌마들 유럽 여행 보냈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EU 특사단에 전현희가 들어갔습니다. 전현희. 맞네요. 아줌마들 유럽 관광 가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재명 정권의 외교는 이제 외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운동권의 유럽 관광 수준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라는 거죠. 이재명 정권의 운동권 외교는 단순한 무능을 넘어서 이 외교를 사유화한 명백한 국정농단입니다. 니들이 좋아하는 국정농단, 니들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추미애와 강금실은요, 국민적 신뢰는 물론 국제사회에서 외교적 역량조차 갖추지 못한 인물로 아주머니들 유럽 관광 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들을 특사로 내세우는 건 외교라는 신성한 국가 기능을 정부 내부의 결속용 정치 도구로 삼겠다라는 선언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정작 가장 절박한 동맹국 미국에는 이 트럼프를 미친놈이라고 했던 86세 무직할배가 보내지는 어처구니 없는 짓 하고 정권 코드에 맞는 인사만 골라가지고 유럽에 보내고, 이재명은요, 이 대통령직을 수행할 만큼의 능력이 안 되는 것으로 저는 보이고요. 이런 선택은 명백한 직무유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외교적으로 고립의 낭떠러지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외교 복원보다는 내 편 챙기기에만 골몰하고 있다라는 거죠. 더 실망스러운 건 외교 농단에 대해서 국민의힘마저 제대로 된 비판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니들 눈에 안 보입니까? 나라가 국격이 이렇게 말아 잡숴지고 있다라는 게 안 보입니까? 제가 국민의힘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대로 목소리를 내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야당의 역할이 뭡니까? 여당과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 잘못된 길로 못 가도록 견제를 하기 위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 세금 달에 1,000만 원 이상 잡수면서 말이죠.
이 정권에 맞설 야당이 존재하지 않는 현실, 이 나라의 보수 진영이 얼마나 무기력해졌는지 보여주는 자화상입니다. 이제 우리가 좀 깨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교를 망친 정권을 용서해서는 안 되며 이 국제사회에서도 이 이재명의 정권은 정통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니네들 부정선거 했잖아. 중국의 도움으로 말이지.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이재명이는 소년 공 시절을 소년 범 시절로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상 쪽팔린다라는 거죠. 문 닫고 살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경제는 무역이 반입니다. 그런데 이 무역을 책임지는 외교도 이렇게 망치고 있고 외교를 이끌어야 되는 수장 자체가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접촉 불가의 인물로 지금 취급받고 있는 상황. 진짜 외교를 망친 정권을 용서하면 안 됩니다. 동맹과 국익을 훼손한 대가를 반드시 묻는 국민적 저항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운동권의 외교의 끝은 고립과 파국뿐입니다. 정권의 보은 외교, 국민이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대한민국 국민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정치 영역 이거 어렵지 않습니까? 그냥 국민들은요, 등 따숩고 배부르면 그만입니다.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나라님이다 라는 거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